여러분 안녕! 좋은 아침이에요. 우리 오늘도 말씀으로 하루를 시작해요. 제목 함께 읽겠습니다. 하나님의 온전하신 뜻. 아멘. 할렐루야. 우리 본문 말씀도 한 목소리로 읽겠습니다. 여러분은 이 세대를 본받지 말고 오직 마음을 새롭게 함으로 변화를 받아 하나님의 선하시고 기뻐하시고 온전하신 뜻이 무엇인지 분별하도록 하십시오. 로마서 십이 장 이 절 말씀. 아멘. 할렐루야. 네, 우리 본문 내용도 한 목소리로 읽겠습니다. 오늘은 자녀들을 향한 하나님의 뜻의 마지막 단계에 대해 배울 거예요. 그리스도인들은 하나님 나라의 법칙대로 말씀대로 사는 사람들이에요. 또한 말씀대로 살 뿐만 아니라 한 단계 더 발전한다면 우리의 모든 행동의 동기를 사랑으로 하는 것이에요. 사도 바울은 우리에게 이렇게 말했어요. 그리스도의 사랑이 우리를 강권하십니다. 이 말은 주님의 사랑이 우리를 행동하게 한다라는 말이에요. 오늘은 마지막 단계인 하나님의 온전하신 뜻이에요. 온전하신 뜻이란 정확한 시간에 구체적으로 행동하는 거예요. 계속해서 주는 것으로 예를 들고 있죠. 주는 것에 관해서 하나님의 선하신 뜻은 주는 것이에요. 성경은 우리에게 주라고 말하고 있어요. 그리고 하나님의 기뻐하시는 뜻은 내가 줄 때 사랑의 마음으로 주는 거예요. 마지막으로 온전하신 뜻은 성령님께 구체적으로 인도를 받아서 정말 필요한 사람에게 필요한 시기에 알맞게 주는 거예요. 여러분은 과자를 많은 친구들에게 사랑의 마음으로 줄 수 있어요. 하지만 알맞은 때에 정말 필요한 친구에게 과자를 주기 위해선 성령님의 도움이 필요해요. 여러분이 말씀대로 주는 것을 자꾸 훈련하다 보면 어느 순간에 성령님께서 이번엔 과자를 준수에게 주라고 말씀하실 거예요. 그때 그 음성을 듣고 즉시 행동하세요. 아멘! 할렐루야! 우리 함께 고백하겠습니다. 함께 고백해요. 나는 하나님의 온전하신 뜻을 이루기를 원해요. 하나님의 말씀을 따라 사랑의 마음으로 하나님의 시간에 아버지의 뜻을 이뤄요. 아멘. 할렐루야, 할렐루야, 할렐루야.
네, 여러분 너무 잘했어요. 우리 오늘은 하나님의 온전하신 뜻에 대해서 배웠어요. 하나님의 선하신 뜻은 우리가 말씀을 알고 말씀을 따라 사는 거예요. 하나님의 기뻐하시는 뜻은 우리의 마음의 중심에 하나님 아버지의 사랑으로 행동하는 거예요. 그리고 온전하신 뜻은 정해진 시간에 정해진 방법으로 구체적으로 성령님의 인도를 받아서 행동하는 것을 말해요. 여러분, 우리 계속 주는 것으로 예를 들고 있죠? 전도사님이 여러분에게 이 이야기를 해주고 싶어요. 전도사님도 하나님의 말씀을 따라 다른 사람들에게 주는 것을 정말 좋아해요. 그래서 그 사람에게 꼭 필요한 것을 주기 위해 이렇게 사람들을 사랑의 마음으로 관찰하기도 해요. 그런데 이번 주에는 전도사님이 어떤 친구의 집에 물건을 가져다 주는 일이 있었어요. 그래서 그 친구의 집에 물건을 가져다 줄 때 무언가를 함께 주고 싶은 마음이 있었어요. 그래서 무엇을 줄까 하다가 빵을 주기로 결정했어요. 그래서 빵집에 가서 맛있는 빵을 사서 그 친구에게 같이 주었어요. 그런데 그 친구가 정말 정말 기뻐하면서 이렇게 말하는 것이 아니겠어요? 어, 전도사님, 오늘 제가 빵을 너무너무 먹고 싶었는데 전도사님이 딱 빵을 주셔서 제가 너무 기뻤어요. 너무 감사해요. 이렇게 말하는 거예요. 이것은 전도사님이 주기로 선택하는 삶을 살 뿐만 아니라 아주 정확히 잘 인도받는 삶을 살았다고 할 수 있겠죠? 우리는 이렇게 때에 따라서 하나님의 뜻대로 살면서 하나님의 뜻을 온전히 이루는 삶을 살 수 있어요. 여러분도 그렇게 할 수 있어요. 우리 성령님과 함께 매일매일 함께 동행하기 때문이에요. 우리 하나님의 온전하신 뜻 안에서 우리가 살 수 있다는 것을 기억하며 기도 고백하겠습니다. 함께 고백해요. 나는 하나님의 온전하신 뜻을 이루기를 원해요. 하나님의 말씀을 따라 사랑의 마음으로 하나님의 시간에 아버지의 뜻을 이뤄요. 아멘. 할렐루야, 할렐루야, 할렐루야. 네, 여러분 너무 잘했어요. 우리는 내일 만나요. 안녕.